두 개의 은반지. 박진우가 자신의 반지를 꺼냅니다. 이연아도 반지를 뺍니다. 이십팔 년 만의 만남입니다. 두 반지를 맞춥니다. 딸깍. 하트와 별 문양이 완성됩니다. 이십팔 년 전 약속의 증표입니다. 이십팔 년 전 당신을 빼앗겼습니다. 진우가 눈물을 흘립니다. 회사 권력 다툼에 휘말렸어요. 당신과 아들을 지키려 숨어 살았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이연아의 기억이 돌아오지 않습니다. 하지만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이 남자, 이 반지가 진짜인 것 같습니다. 믿고 싶습니다. 친구부터 시작하죠. 진우가 손을 내밉니다. 이십팔 년 전 남편이 아닌 새로운 인연으로. 이연아가 조심스럽게 손을 잡습니다.